안녕하세요. 카페타로연입니다. 올해는 과연 나에게 어떤 일이 생길까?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 4장의 카드 중에서 하나씩 골라주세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선택의 장애가 있다면 흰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으로 선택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5초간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1번 흰색 돌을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카드를 펼쳐보겠습니다. 자, 1번 뽑으신 분들은 2025년 한 해에 어떤 일이 있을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올 한 해는 내가 평소에 고민했던 일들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이 잘 나지 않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인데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계속 생각이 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가장 좋은 해결책은 결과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쪽으로 선택을 하라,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남녀 연애 같은 경우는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에 대해서 이제 선택을 할 때 가령 외모가 좋다거나 아니면 경제적 능력이 좋다거나 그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현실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내가 직업을 고를 때 평소에 내가 하고 싶었던 일과 또 아니면 전망이 좋은 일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내가 전망이 좋은 쪽으로 돈벌이가 되거나 아니면 내가 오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수험생 같은 경우는 대학을 갈 때 평소에 내가 되고 싶었던 사람보다는 결국에는 요새 트렌드에 맞는 그런 전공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고요. 또 결국에 어떤 일에 대해서 선택을 할 때 돈을 좀 중점으로 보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한 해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가장 좋은 해결책으로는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세요. 소중한 관계가 깊어질 것입니다. 이런 카드가 나왔는데, 이 말인즉 어떤 고민에 대해서 혼자만 끙끙거리지 말고 주변 사람과 얘기해서 나 혼자 생각, 나 혼자 판단이 아닌 좀 더 많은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현명하게 대처하라, 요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2025년에 물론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올해는 조금 고민되는 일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것인데, 그렇지만 결국에 내가 현실적으로 또 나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간다면 2026년, 27년에는 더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여기에 대해서 가장 좋은 해결책으로 뽑자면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올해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럴 때 보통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 혼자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 속에서 소통이 안 될 때거나 같이 일을 할 때 나 혼자 업무가 많아서도 되겠지만 누군가가 일을 제대로 처리 못했을 때, 누군가가 나에게 압박을 주었을 때, 아니면 친구들 사이에서도 누군가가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었을 때, 이럴 때 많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인데, 그럴 때 나 혼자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상대방의 장점을 칭찬하라. 그 말인즉 나의 내 내면의 감정을 보기보다는 상대방의 그래도 저 사람은 저런 점이 좋지 요런 마음으로 계속 칭찬을 하다 보면은 올해 나에게 받는 스트레스가 점점 더 약화되는 그렇게 기운이 생길 거고요. 또 올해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가 뭐냐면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현실적으로 내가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의 감정을 추스리면서 멀리 바라본다면 더 좋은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에 그래서 1번을 뽑으신 분들에게는 양자택일, 선택 장애 중에서 결국에는 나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선택을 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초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2번 노란 돌을 선택하신 분들을 위해서 타로를 열어보겠습니다. 2번 돌을 선택하신 분들 2025년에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올해는 사실 조금 내가 평소에 고민했던 일들에 대해서 정면 돌파를 하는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평상시에 작년까지 내가 굉장히 고민했고 답답했던 분들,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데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하지 못했던 일들에 대해서 올해는 내가 뭐 죽을지언정 아니면 내가 손해를 볼지언정 이제는 그냥 직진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좀 뭔가를 해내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가 보통 어떤 일을 할 때 평상시에는 좀 힘이 안 나다가도 어떨 때 보면은 순간적으로 욱하는 감정이라든지 아니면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어, 내 정신이 아니었나 봐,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는데요. 올해는 정말 어떤 일을 했을 때 걱정과 두려움이 앞섰다면 올해는 용기, 아니면 희망, 아니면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 무조건 고, 이런 마음으로 어떤 일에 대해서 정면 돌파를 할 것이고 또한 거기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또 올해는 그렇게 정면 돌파를 했을 때 나의 조상님들이 도와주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옛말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는 말이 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 2번을 뽑으신 분들은 내가 힘들지언정 그 일을 정면 돌파했을 때 정말 나의 조상님들이 너무 잘했다라고 거기에 대한 보상이 있는 그런 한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험생분들은 공부를 열심히 했을 때, 물론 이건 당연한 말이지만 내가 그래도 과연 저 대학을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조금 좀 낮게 좀 하향 지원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정말로 내가 목표를 높게 가지고 열심히 한다면 거기에 대한 당연한 보상이 따를 것이며 직장 생활에서도 굉장히 답답했겠지만 내가 이 프로젝트만큼은 아니면 이번 성과, 이번 내 임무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확실히 하겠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승진, 보상이 따를 것이고 연애에 대해서도 내가 이 남자와 아니면 이 여자와의 관계에서 답답했을 때, 아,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끝내야겠다. 아니면 내가 이 사람과 정말 쭉 가야겠다. 어떤 선택을 했을 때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보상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평상시에 내가 누군가에게 섭섭했지만 쭉 참고 있던 관계라면 그 관계를 끊어냄으로써 내가 좀 더 좋은 교우관계를 지낼 수 있을 것이고 또한 공부, 친구관계, 직업, 연애뿐만 아니라 어떤 경제적으로 힘들었을 때 내가 이 순간을 너무 답답해하지 말고 어떻게든 이겨낸다면 거기에 대한 큰 부가 따를 것이고 마음으로도 훨씬 자유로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말은 쉽겠지만 우리가 진짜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성과가 100% 있는 건 아닌데요. 2번을 뽑으신 분들에게는 그런 성과가 반드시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도움이 많이 되냐는 카드에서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기술을 배우기에 좋은 날이라는 카드가 떴는데요. 자, 이 말인즉 내가 지금은 힘들지라도 나에 대해서 나에게 투자, 나의 공부, 나의 아니면 내 인성, 내가 너무 마음이 불안할 때 내 마음을 잡는 명상, 아니면 내가 너무 힘이 들고 너무 답답하더라도 먼 미래를 위해서 나에 대한 투자를 한다면 거기에 대한 보상은 반드시 따를 거라는 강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너무나 힘들지만, 모두가 힘들지만 이번 분들에게는 특히 열심히 했을 땐 큰 보상이 따른다고 하니 열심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3번 파란 돌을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카드를 펼쳐보겠습니다. 3번을 뽑으신 분들에게는, 이분들에게는 좀 감정이 많이 유약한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분들은 보통 좀 마음이 여리고 좀 착하시고, 그래서 자기 혼자 그 슬픔을 이겨내려고 하다 보면 우리가 이제 알코올에 의존한다거나 아니면 약에 취한다거나 아니면 정신과 상담약을 먹는다거나 그런 쪽으로 많이 기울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많이 내가 마음이 여리다 보니 그런 쪽으로 좀 치중되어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내가 이제 취미생활이라든지 정말 모르겠다, 너무나 많은 이렇게 책임감이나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아, 나 그냥 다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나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래. 그러니까 예술가 같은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3번을 뽑으신 분들은 좀 남들과 다르게 좀 예술적인 방면에 뛰어나거나 감정적으로 좀 유약하거나 아니면 일반 분과는 다른 4차원 같은, 아니면 좀 이런 주술사라든지 아니면 이런 타로를 보시는 분들이라든지 어떤 매력이 있는, 보통 이런 분들의 매력이 굉장히 많잖아요. 자유로운 영혼이니까. 남에게, 또한 내가 힘들지만 남에게 굉장히, 이런 분들의 마음이 여려서 남에게 함부로 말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남에게 굉장히 에너지를 주는 사람, 영혼이 맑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분들에게 올해는 어떤 일들이 생기냐면, 내가 이제 작년까지 그렇게 약간 4차원 아니면 약간 마음이 여려서 힘들었거나 또 아니면 내가 남들과 좀 다르다는 이유로 영혼이 맑고 또 4차원, 계속 4차원이라서 죄송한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새로운 어떤 일에 대한 변동이나 정보 아니면 지식 습득으로 인해서 점점 더 작년보다는 더 좋은 에너지로 흘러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굉장히 물론 시작을 하기는 힘들겠지만 막상 시작을 하면 누구보다 크나큰 에너지로 시작을 하는데 조금 유종의 미를 거두기가 힘든 그런 카드가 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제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갔을 경우 정말 우주의 온 기운이 그대에게 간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공부를 하기에 앞서서 나는 좀 공부가 안 되는 것 같아. 공부를 하기 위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이런 분들 또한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말도 못하고 뒤로 빠져 있으면서 혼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 아니면 나는 어떤 사회 단체 속에서 조금 관계에 대해서 그 관계의 중심이 못 되고 조금 겉돈다 이런 분들. 근데 올해는 조금만 더 힘을 낸다면 내가 어느 정도 관계 속에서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떴고요. 또한 지금까지 내가 조금 많이 힘들었다면 올해는 내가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있지만 마지막 카드에서 끝까지 힘을 좀 내라는 그런 카드가 떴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3번 돌을 뽑으신 분들에게 연애를 한다면 이런 분들은 예를 들어 이제 연애가 조금 힘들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어떤 관계에 대해서 매이는 것도 굉장히 싫어하는데 올해는 만큼이라도 누군가에게 좀 열심히 에너지를 쏟는 것도 괜찮고, 또 전공이나 공부에 대해서 열심히 하다가도 중간에 전공을 바꾼다거나 방향을 바꾼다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때 당시에 된다면 조금 더 생각을 잘 해보시고 결정을 조금 심사숙고하시는 게 좋다고 보여지고, 또 금전적으로 벌긴 벌지만 내가 돈을 과연 왜 벌어야 되나 이런 스트레스를 받고 열심히 한 만큼 삶에 번아웃이 올 수 있으니 그런 거에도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 또 내가 이렇게 친구들 사이에서 관계 속에서 이 스트레스를 받다가 이 관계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실 텐데, 그럴 때는 저에게 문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번 돌을 뽑으신 분들에게 올해 어떤 일이 제일 많이 일어날까요? 라고 본다면, 내가 작년까지 그런 나의 성향에 대해서 어떤 조금만의 변화를 준다면 거기에 대해서 어떤 보상이 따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카드가 나왔냐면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 말은 역사라는 것이 되풀이 되듯이 우리 한 사람의 인생도 계속 되풀이 되는데, 내가 이런 감정을 느낀다는 것은 지금 한순간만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이런 감정을 느끼냐, 그런 거에 대해서 누군가랑 얘기하기보다는 내 스스로 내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지면서 앞으로 나의 미래에 대해서 조금씩 더 설계해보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가장 좋은 방향이 있나 제가 한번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자, 카드는 나의 변화에 두려워하지 말고 그 변화의 흐름대로 적응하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런 분들은 변화를 조금 무서워할 수 있는데요. 너무 크게 변화하려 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예를 들어 아침 6시에 기상하기라든지 아니면 1시간을 걷는 게 힘들다면 10분이라도 걷기라든지 아니면 10분간 독서하기라든지 아니면 자기 전에 5분이나 10분 정도 명상하기라든지 조금씩의 변화에 적응하다 보면 아주 크나큰 변화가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4번 돌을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카드를 펼쳐보겠습니다. 4번 분들을 뽑으신 분들에게는 올 한 해가 아주 기억이 될 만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녕 내가 나에게 평생 인연이 되는 그런 반려자를 만난다든지 나의 절친을 만난다든지 아니면 기억될 만한 그런 사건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나에게 평생 직업을 고를 수 있는 운이 된다든지 또한 올해 내가 어떤 목표가 있다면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4번 분들을 뽑으신 분들은 특히 내가 어떤 목표를 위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다면 거기에 대한 카르마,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인데요. 열심히 한 자에게는 성공을, 설렁설렁 한 자에게는 실패를. 예를 들어 어떤 일에 대해서 정말 내가 열심히 했다면 승진을 할 것이고 아니었다면 또 승진을 하지 않고 다음을 좀 기약을 해보는 것도 좋겠고요. 올 한 해 딱 안 좋은 게 뭐냐면 금전 손실이 조금 예상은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조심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수험생이신 분들은 올 한해는 진짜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으니 혹시 재수를 하셨던 분들은 꿈에 이루는 대학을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또 내가 솔로나 연애를 잘 못했던 분들은 나에게 맞는 인연을 찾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며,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분들은 돈을 얻는 기회가 생길 것으로 보이나 그것을 좀 열심히 한 번, 두 번 다시 살펴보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4번 분들은 다 좋은데 내가 꿈을 이룰 수 있는 목표가 이루어지는 한 해이나 금전적으로는 조금 조심을 하라는 카드가 있으니 어떤 일에 있어서 사업을 한다거나 투자를 했을 때는 조금 더 현명하게 선택하시기를 권고하고요. 또 이 4번 분들에게는 좋은 인연들, 좋은 일들, 좋은 기회들이 찾아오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아주 좋은 카드로 펼쳐집니다.
특히 4번 같은 경우는 데스와 카르마가 함께 떴기 때문에 내가 정말 평생 기억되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으므로 건강도 조심을 하셔야 될 거고 어떤 사고수도 생길 수 있으니 올 한해는 항상 돌다리를 두들겨 보듯이 건너가라는 뜻도 되겠고, 이 카드는 정말 좋은 일과 정말 좋지 않은 일이 함께 생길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으니 가장 좋은 해결책은 이 카르마 카드처럼 매사 조심하고 열심히 한다면 결국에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특히 솔로이신 분들에게는 정말 나의 반려자를 찾는 운이기도 하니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고, 만약 솔로이신 분들은 올해 밖에 나가서 인연을 찾아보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이렇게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냐 카드를 뽑아봤을 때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통해 에너지를 회복하세요라는 카드가 떴는데, 왜 이런 카드가 떴냐면 집에만 있지 말고 나가서 내 활력을 되찾았을 때 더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오니 거기에 한번 함께 더욱더 에너지를 상승시키라는 카드가 나온 걸로 보여집니다. 이 4번 분들은 특히 결혼운도 너무 좋고 연애운도 너무 좋고 승진운도 좋으니 기대해 보시고, 투자를 할 경우에는 조금 더 신중하게 하시며 수험생 같은 경우는 나에게 정말 딱 맞는 대학이나 전공을 찾을 수 있으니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서 노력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하려면 어떤 카드가 가장 필요하냐, 제가 한번 카드를 뽑아 보겠습니다. 자, 기다림도 나의 결과물의 일부입니다라는 카드가 떴습니다. 지금 당장 조급해하지 마시고 기다리다 보면 사랑도 또 승진도 또 인연도 모든 게 저절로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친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 친구를 과감히 끊어내면 또 다른 정말 더 좋은 친구가 나올 것으로 생각되고, 인연도 마찬가지고 모든 관계에서 아니다 싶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 선택을 빠르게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더 좋은 성과가 있는 걸로 보여지니 혹시나 그런 상황에 놓였다면 한번 카드를 믿고 과감하게 선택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카드를 설명해 보았습니다. 살다 보면 정말 힘든 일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런 게 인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힘들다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앞을 보고 이겨나간다면 분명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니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모두에게 2025년 큰 복이 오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페타로연이었습니다.